안녕하십니까. 저는 태극기 교육원 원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칠일 중복날입니다. 중복날에 매미가 아름답게 노래를 불러주는 가운데 대한민국의 상징꽃인 무궁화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나 있습니다. 아름답게 피어난 대한민국의 상징꽃 무궁화꽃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요즘 얼마나 찜통 더위입니까? 이십 일 동안 계속되고 있는 찜통 더위에 여러분들은 밤잠을 설치고 이마와 전신의 땀이 늘 매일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흐른 땀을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인 제가 작사한 노래 태극기를 휘날리자. <laughs> 대한민국의 상징이 태극기와 무궁화가 아니겠습니까? 태극기를 휘날리자 노래를 아, 국민 여러분들께 불러드리면서.